오랜만이네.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?
근데 누구신지?
나 몰라. 세요? 아, 너 분명히 첫눈 오는 날 만나자고 나한테 그랬었다고.
그럴 리가 없어. 내가 그렇게 유치한 말을 했을 리가 없다.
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. 네 첫사랑 그 쌍년이 나냐고.
아, 아니야, 너 아니야. 야, 너랑 나랑 뭐가 있었다고.
그래도 오늘 옷은 좀 예뻤어? 옷은. 그 넥타이는 좀 그렇더라.
아, 그랬어? 넥타이가 좀 그랬어? 내 설계가 이 넥타이 같았구나.
도와드릴까요? 아, 저 넥타이 좀 보려고 그러는데요.
이쪽 라인이 이번 에프더블유 신상품이에요.
눈물이 되어 내려요. 다신 그대 두 눈을 마주할 수 없는데 하루도 그대 없이 사는 건 생각해본 적 없어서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댈 사랑해야 했어.
넌 연애 안 해?
사랑을 잘 몰라서 아니 나밖에 몰라서 아픈 가슴으로
내가 소개팅 시켜줄까? 야, 말해봐. 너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?
예쁘고 착한.
배우나 봐 이별 뒤에
아, 그게 저예요. 예쁘고 착한 애.
우리 다시 사랑하게 된다면
막 이래.
어? 뭐야? 둘이 그런 사이였어?
아끼지 말기로 해요.
아, 아, 나 몰랐네. 아니, 난 그냥 걱정돼서.
부끄러워 자주 못한 말
네가 그런 걱정을 왜?
모르잖아.
입술에 자꾸 맴돌아 혼자
야, 야, 그게 아니고.
아,
되뇌이네요. 더는 그대 없는데
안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고 그냥 맵기만 하네.
생각해본 적 없어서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댈 사랑해야 했어.
말해봐. 너 그때 왜 나한테 연락했어?
사랑을 잘 몰라서 아니 나밖에 몰라서 시린 가슴으로
널 좋아했어.
오래도 걸렸네.
배우나 봐 바보처럼. 저 너머에 그대 있나요?
왜 날 찾아온 거야? 이제 와서 굳이 왜 나한테? 나한테 뭐 때문에 왜?
가끔 바람 되어 내
어?
나는 내가
어깨를 스치면
네가 내 첫사랑이었으니까.
사랑한다면 많은 사랑 주지 마요. 그대가 주고 간 그 사랑이 죽을 만큼 그리워요. 우리 사랑한다면 다시 사랑하게 되면 그땐 이렇게 떠나지 마요.
응?
하지 마요.
난 것 같지 않아.
어, 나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.
부탁해요.
이 사람 누구냐?
이 말 전해주길 사랑합니다.
그냥 친구.